오랜만에 가지고 왔습니다. 포드 F150. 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F150 3.5 랩터와 함께 인사를 드립니다. 이 차량 찍느라 상당히 힘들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아니 보시는 것보다 더 커요. 실제로 보면 되게 압도적인 크기에 놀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차 찍으면서 저희가 놀랐던 게 또 있습니다. 크기에만 놀란 게 아니라요. 차량의 관리 상태요. 특히나 이런 차량들은 하체 난리 나거든요. 다 긁히거든요. 근데 와, 이 차 보러 오시면 그냥 서서 이렇게 보지 마시고 아래쪽도 이렇게 해서 꼭 봐주세요. 정말 너무 자랑하고 싶은 하부 상태를 자랑합니다. 진짜 대박이에요. 왜 그러냐고요? 전차주님이 전공이 차량 관리예요. 실제로 차량 관리 업종에 종사를 하시는 분이어서, 아니 본인 차 얼마나 관리를 잘했겠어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자, 포드 F150 찾으시는 분들, 픽업 트럭 고민하시는 분들, 이 차는 꼭 보러 오셔야 합니다. 자, 2018년형 차량입니다. 국내 최초 등록이 2019년 4월 23일이고요. 주행거리 38,000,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보험 이력은 두 건이 잡혀 있는데 이 보험 이력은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왔어요. 먼저 첫 번째 한 건은 400만 원인데요. 앞범퍼 하부에 보면은 tinted clear coat 도장을 했어요. 요게 비용이 되게 비싸고요. 그리고 하부 undercoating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이나 하부 상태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 건은 100만 원권 하나 잡혀 있거든요. 이거는 뒷범퍼에 단순 도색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보험 이력 두 건 잡혀 있습니다. 자, 소유자 변경 없는 1인 신조, 아까 말씀드린 그 자동차 관리 업종에 종사하신다는, 차 관리 기가 막히게 하신다는 그 전차주님이 혼자 갖고 계셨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판 수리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 출고 가격은 7,800만 불이고요. 풀옵션 랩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9,100만 원. 자, 이 차량 크기가 워낙 커서 크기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차체 길이가 5880이에요. 폭이 2190, 높이가 1990. 그러니까 제가 160이거든요. 저보다 한 39cm 정도 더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마어마하죠. 팔 뻗어도 닿을까 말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앞모습이 되게 예쁠 거예요. LED 헤드램프, 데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진짜 이 차 옵션 사양은 제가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엔진룸 열고 제원 확인할게요.
엔진룸 열었습니다. 3.5예요. Twin turbo EcoBoost V6 가솔린 3496cc 456마력에 70.5토크고요. 파트타임 4륜구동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여기 배터리 위에 보면 뭐가 붙어있죠? Eco Power Cap, capacitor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손실되는 전류를 차단하고요. 내부 저항값을 줄여요. 그러니까 전기 통해서 되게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 차가 전기 좋아지면 뭐가 좋아요 하실 텐데 차가 전기가 원활하게 흐르면 사람이 혈액순환 잘 되는 거랑 비슷합니다. 에어컨도 더 세지고요. 차 라이트도 더 밝아지고요. 아무튼 차에 좋은 거 하나 달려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외에도 코팅, 하부 투명 코팅도 있고요. 뒷타이어 소음 방지 방음 작업도 완료했고요. 그리고 실외에도 유리막 해놨지만 실내 가죽 보호도 코팅을 해놨습니다. 자, 실내 보러 가시죠. 자, 실내 보고 계십니다. 하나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티어링 휠을 좀 보시면은요. 랩터 signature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와 adaptive cruise control, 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포드 랩터, 포드 F150 하면은 편의사양이 국산 픽업보다 딸려라는 이야기도 했었거든요. 그거 옛날 얘기예요. 요즘 픽업들은 편의사양 기가 막히게 잘 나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요즘 나오는 쌍용 렉스턴 칸 완전 신형 있죠. 주행 보조기는 기가 막히게 잘 나옵니다. 그거보단 얘가 떨어져요. 근데 아직까지도 렉스턴 칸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 약간 조금은 합리적인 가격의 픽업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고 얘는 픽업의 대표 선수라는 이미지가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시트 보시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시트는 랩터 각인이 돼 있는 투톤 가죽 시트고요. 전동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안 딸리죠. 자, 이 외에도 2열 시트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아이나비, QXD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장착한 데다가 실내 가죽 보호 코팅했죠. 그냥 되게 그 차주가 관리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픽업 트럭 하면 막 모래밭에 사막에 막 달리는 이미지 때문에 뭐가 많이 막 스크래치가 갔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제가 타는 세단보다 <laughs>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상당히 반성하고 놀란 부분입니다. 지금 차가 높잖아요. 발판은 고정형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발판이 좀 넓기 때문에 밟고 올라오기가 상당히 편했어요. 그리고 시야도 거의 뭐 마을버스 수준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위쪽에 썬루프 있는 부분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썬루프가 1열, 2열 모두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거의 오픈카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과 2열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베드 공간 차량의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베드 공간에 덮개 있는 것도 보셨죠? 이거 덮개도 따로 구입하려면 돈입니다. 전차주가 덮개까지 깔끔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도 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베드 공간도 워낙 깨끗해요. 막 이 차로 이삿짐을 나르고 이러진 않았나 봐요. 진짜 차주가 관리 잘했다는 거 인정하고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2열 공간은요, 덩치가 되게 큰 성인이 3명이 앉아도 될 정도로 진짜 완연한 5인승 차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 키 160인 거 감안하면 팔 뻗었을 때 요 정도기 때문에 웬만한 세단보다 더 널널합니다. 되게 넓어요. 그리고 충전 단자 같은 경우에는 USB 2개 110V 단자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열선, 시거잭, 컵홀더 그냥 편의사양 충분해서요. 이거 타고 가족들하고 캠핑 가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평상시에 타기에도 그닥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차가 너무 크네요. 너무 멋지네요. 요즘같이 눈 올 때는 진짜 아우 야, 이 차 진짜 최강인데. 자, 다시 한번 차량 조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포드 F150 3.5 랩터예요. 2018년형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 2019년 4월 23일입니다. 주행거리 38,000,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 없습니다. 보험 이력 2건 400만 원, 100만 원 잡혀 있어요. 신차가 7,800만 불 풀옵션 랩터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9,100만 원입니다. 자, 9,100만 원 할부됩니다. 리스됩니다. 타시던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금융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맞춰드릴 수 있다는 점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희 요즘 다양한 금융상품 중에서 유예 할부 리스가 굉장히 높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매달 차량으로 지출할 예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내가 생각하는 예산보다 차값이 넘어가 이랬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차값의 30%를 뒤로 유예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70%만 가지고 할부 개월수로 나눠서 지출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 예산 안에 할부금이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달에 이제 그 30%를 한 번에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보통 그 마지막 달쯤 되면 차를 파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제 30% 다 내고 완전히 내 차 하는 경우가 있고 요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계획하시는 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원하는 내 계획 안에 차값이 들어온다는 게 상당히 메리트라서 저희 고객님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스타카하고 상담해 주시면 되고요. 금리 같은 경우도 제휴 금융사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최저금리 맞춰드리고 있어요. 신차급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